Aduh ah. aduh pakai sepatunya yang rapi ke, ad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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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uh, tadi hari ini mau ke mana? Mau belanja bulanan. Bulanan apa mingguan? Bulanan. Oh. Kita satu bulan ini kayaknya nggak pergi belanja ya? enggak pernah. Soalnya <laughs> udah nggak pernah masak lagi sekarang kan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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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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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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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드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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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기는 저희가 자주 오는 곳인데요 물건들이 많아가지고 어, 장볼겸 한번 와봤습니다. 의무. 얼마 떄이에요 또? 십 원. 십만 원. 필요로 할리야 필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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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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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아, 이거 뭐야? 딸기, 딸기 코리아? 한국산 딸기가 있는데, 17만 5천 루피아라 되있거든요 한국 돈으로 한 15천 원되겠구나 너무 비싼 것 같아. 스트로베리 가뭄도 비무라. 어, 내 이름이네? 어, 얘네 나마사야? 해요? 어, 오이야 분야 파무, 스트로베리. mau beli telur yang berapa duit pak? yang paling mahal? yang paling mahal ini? sedih mahal juga ya lima <guluh> <ribu. guluh> mau yang mana paling mahal? telur, ya coba deh kita makan yang paling mahal. kemarin kan kita makan coba yang paling murah. Mm -hmm. telurnya agak aneh-aneh gitu kan, langsung pecah-pecah gitu. iya. Uh. pork belly, sekaleng sebab, 400 gramnya 55.000 rupiah. 한4 0원 정도 되겠네요. 4,500원? 아, 가 있죠? 아, 양념가루나 있던? 음. gimana m a 은 a k 제가 처음 보는 거라서 모르겠어요, 이게. 그디그디. 될거라에 2만 루피야. 1,500원. 이 거래야. 무파마가 한국 무파마가한뚱을 2,000원 정도예요. 한국에 얼마 정도 하지? Itu pagetinya enggak ada y a n s y n g ini. 파게티 1,500원. 한나로한국 과자들이 많네 근데 가격대가 이게 이게 8,000원. 이네요한국 돈으로 ini apa sih, oh. Oh. Yeah, 이게 뭐지? 한국에서 8티 이게 원 한국에서 8,000원. 한국에서 8 0 0 0에서 8,000원. 한국에이 8,000원. 한국에서 8이0한국 한국에서 8,000원. 뭐로 팔더라? 그 물먹는 하마죠? 물먹는 하마. 야, 물먹는 하마 그거를 제가 초등학교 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수수바이. 수수바이. 어. 뭐? 수수바이. 이게 떠와야겠냐? 만원 수수바이. 이니 수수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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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비싸네. 7만 원. 6만5천원 되겠구나. 이니 뭐 수수관? 이 네. 한통이2만5천원 정도 하네요. 구0 그램에. 와, 야바이 버섯 좋아갈이야 같아냐 4hari l a 맞어 4hari? iya. pokoknya yang perlu beli semua. biar 랑 이거 제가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건데. 한 1800원 정도 하네요. 아, 이님 먹가는 짜장사야 w 도 안에 u a n 니 1,300원. 표지 가격이 저도 가격을 잘 모르겠습니다만 보자. 하트냐, 브라바? 수불스등아. 어머, 바깥이 한브봐너 봐야 너. 더브샴푸가 사만 칠천. 황돈으로한 사천 원 되겠네요. 데메스트리트먼트. 봐라 <목소리도> 아, <목소리도> 게 어, 사 아, 이거 제가 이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인도네시아에서 갑자기 뜨기 시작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한국에 있는지 모르겠네. 이 사람은 k 이게 한국어, 한 아파 인도네시아기한국 그냥 한국어, 강만 넣어서한 건지 한국에한국든 거라고 돼 있는데 어 한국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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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가어 한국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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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국어 한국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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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Gila boros banget ya gara-gara corona ya masker ya. Sekarang ya cari yang murah aja. Berapa duit? 93 sama 90, beda 3000. Yang murah aja. Yang nah, mahal aja, oke. Okay. Yang murah aja, belajar ini. Beda 3000 doang. 3000 cari duit terus gitu susah. Oh iya iya iya. Nah, saya langsung nih bagus semida. Oh ini 이렇게 박스 봉지 사용 금지로 되었거든요 이번 그래 가지고 박스 포장을 거의 하고 있습니다. 너무 라기이 게임이야. 마스킹피나자 스포츠 마인 게임. 아. 많이 게임이야. 자, 여기는 저희가 저번에 영상에서 소개 드렸던 무공화 슈퍼입니다. 여기 한국 시절자들이 많이 팔아 가지고. 또여 사야마 요게장. 예. 마요네즈. 마요네즈? 마싱, 마싱. 하비스, 알스블리. 그리고 마요네즈는 현지 제품이 맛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한국, 한국 마요네즈를 항상 찾습니다. 조금 비싸더라도, 뭐, 얼마 차이 안, 안 나거든요. 한국돈으로 한 천원 정도? 그래도 뭐, 맛있는 걸 먹어야죠. 고추장. 그리고 고추장, 태양초. 태양초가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1,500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소주가 있는데, 소주 참이슬 8,000원. 대선. 대선이 조금 저렴하네. 한국에서 항상 대선을 먹었었거든요. 한 7,500원 정도 하네요. 행복. 행복은 이거 제가 알기로는 한국 건가? 한국 거 아닌 것 같은데? 황도. 황도 한번 먹여볼까? 이거 한국에 얼마 하는지 모르겠어요. 황도. Yuk ini 200.000 rupiah, Hongkong tuh hampir 15.000 rupiah, Ini mah mahal banget. Ini mah mahal banget. yang mah mahal banget. Ini mah mahal Ini lebih enak banget. Ini mah mahal banget. Ini mah mahal banget. Ini beli, beli Ini beli tiga, Ini beli beli mah enggak, enggak mahal ampun ampun Ini mah mahal banget. Ini mah mahal Ini mah mahal Ini 이것도 enak. 아두. 그리거 매운 짜파게티가 한 돈으로 아 정도 하고요. <남은> <레> <있는 자> <레> <레> 아 오리지널 짜파게티가 한2 정도 하네요. 오, 마오. 저라 a u m r n a h m a n s a m m y a n ramen y a n kuat. e a k a l i ya. pedas banget kayaknya. coba, coba, ya? 장an, 장an, <레> <itu>. coba <레> satu ya. jangan jangan s p i c t u coba satu. 예전에는 막 떡볶이도 사 먹고 그랬었는데. 이제 요리하는 거 자체가 귀찮아져가지고. 그냥 가. 이어. 예. 가면 말았으면 삭사이러랑 장안볶을 쪄워. 마박옷. 어, 비비고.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비비고가 얼마지? 어, 팔, 팔만 사천 피비 아홉 돈으로 육, 천 아, 칠천 원 되겠네요. 비싼 것 같아. 마, 마, 마. 추억의 도시락. 이게 얼마야? 얼마야? 81,000 루피 하니까 한 6,000원 되겠네요. 자, 저희가 주문한 떡볶이랑 그 떡꼬치가 나왔습니다. 저는 비빔밥 시켰는데 뭐 어떻게 맛이 어떨지는 모르겠네요. 머니게인 사마 영디 산호로프. 조 연합 <목소리> 추가? <목소리> 야 떡볶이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오. 연합해. <목소리> 연합. <이랬게. 목소리> 오. 연합. 이거 진짜 한국에서 먹는 떡볶이 맛이 나네요. 와 진짜 맛있네. 음. 이거 보고 계신 분은 한국에서 떡볶이 꼭 시켜 드시기 바랍니다. 네. <목소리> 떡볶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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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는 겨울에 먹어야 진짜 맛있는데. Takochu hmm. juga enak. Tapi di sini Jago masak lagi. Hmm. Buat orang Korea di Bali, bagus banget ya ada begini. Kita, kita habis makan, kita cabut. Hmm. Enak ya? Bisa. Mau <tik> lagi? Enggak, ngak, kamu aja. Habis makan, kita balik ya. Bye-bye.